이 보석 여기 단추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잖아요. 양털같이 부들부들한 소재로 되어 있는 이런 후드 집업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돼서 왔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것도 아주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택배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주제를 좀 정해서 오만 원 이하 겨울 아우터 하울 언박싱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러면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네 가지 제품 모두 <laughs> 소녀나라 제품입니다. 그러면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맨 위에 있던 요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플러스 가디건, 이거는 one size로 되어 있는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쁜데? 컬러가 너무 예쁜데요? 짠! 근데 이거는 사실 겨울 아우터라고 해서 좀 따뜻하고 도톰하고 그런 제품은 아닌데 어, 요거는 안에 입을 수 있는, 안에 껴입을 수 있도록 요거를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요거는 무엇보다 너무너무 귀엽고 포인트 되게 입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단추 부분이 이렇게 여기는 진주, 여기는 검은 색깔 보석, 이렇게 다 하나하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보석처럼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어, 생각보다 두께감은 조금 얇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안에 뭐 하나 얇은 기본 티 입고 요거 입고 위에 아우터 걸쳐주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이 보석 여기 단추 부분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잖아요. 이거를 그냥 가디건으로 걸쳐 입기보다는 이렇게 잠가서 이거를 기본 티처럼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귀여운 레이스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아기자기하면서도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치마랑 입어도 예쁘고 바지, 검정색 바지에 그냥 입어도 보석 부분, 단추 부분이 되게 포인트가 되는 예쁜 옷인 것 같아요. 소재는 되게 부들부들하고 어, 니트처럼 되어 있는 소재긴 한데 조금 얇아요. 얇은 편이라서 기본 티를 꼭 입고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약간 소매 부분이 퍼프처럼 이렇게 이렇게 퍼프처럼 둥그렇게 돼 있어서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이거는 에브리원 퍼 후드 집업 양털 그리고 차콜 그레이 컬러입니다. 얘는 컬러가 블랙이랑 아이보리랑 차콜 그레이 이렇게 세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차콜 그레이 컬러로 선택을 했고요. 탈 저는 아이보리 컬러 잘 못 입어가지고 때탈까봐 그래서 저는 차콜 그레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gasps> 겁나 두껍다. 약간 담요 같은데요? <laughs> 귀여워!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런 양털같이 부들부들한 소재로 되어 있는 이런 후드 집업인데요. 이거는 길이감이 좀 길어요. 이거는 거의 무릎 이하 정도까지 오는 그런 제품인데 엄청 귀엽고 보들보들하고 일단 좀 핏이 조금 박시한 편이라서 두껍게 껴입어도 이거 충분히 아우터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너무 소재가 부드러워요. 엄청 보들보들해요. 약간 담요 같은? 이거 진짜 따뜻할 것 같은데요? 안에 누빔이 들어가 있으면 따뜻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누빔보다 약간 안에 털로 되어 있는, 예를 들면 뭐 무스탕 이런 제품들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앞뒤가 다 전부 다 털로 돼 있어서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안에도 진짜 따뜻할 것 같고 이게 좀 박시한 편이긴 한데 좀 박시한 코트 안에 이거 입어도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소재감이 진짜 부들부들하고 좋네요. 다음 세 번째는 짜잔! 패딩입니다. 이거는 라스트 퍼 카라 패딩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이거는 카키 컬러도 있었는데 저는 아이보리 컬러로 선택을 해봤어요. 근데 옷걸이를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네요. 저는 옷걸이 넣어주는 데는 처음 봐요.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서 주는데 처음 봤어요. 약간 세탁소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돼서 왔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제가 사실 이게 카키 컬러도 있었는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카키 컬러도 너무 귀엽고 약간 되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되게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카키 컬러랑 많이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제가 어, 하의가 어두운 컬러만 입거든요. 뭐 화이트진 이런 걸 잘 안 입어가지고 어, 오히려 이렇게 밝은 패딩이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아무래도 비싼 브랜드 메이커 패딩을 밝은 컬러로 사는 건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 근데 얘는 저렴한 편이잖아요. 아이보리 컬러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얘는 이 카라 부분에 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단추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거를 이 줄을 쫙 당겨서 입으면 허리 부분이 약간 들어가서 좀 라인이 살아 보이는, 그게 되게 몸매가 살아나 보이는 그런 라인으로 드러나는 건 아니고요. 되게 귀엽게, 아무래도 패딩이 좀 빵빵하다 보니까 여기도 빵빵하고 여기 한번 잡아, 허리 한번 잡아주고 밑으로 다시 빵빵하게 퍼지는, 여기는 특이한 거는 보통 패딩은 여기 시보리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단추, 여기도 귀여운 동그란 단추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똑딱이 이렇게 소매 부분도 되어 있고요. 이걸 열어보면 이게 단추로만 구성된 건 아니고 지퍼가 있고 지퍼 닫고 이거 똑딱이, 이 단추로 이렇게 채우면 되는 제품입니다. 주머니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엄청 빵빵한 편은 아니지만 막 영하 십이 도 막 이렇게까지 엄청 추운 날 아니면 그래도 꽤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 퍼 부분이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그리고 너무 귀여운 포인트라서 되게 귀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인데요. 짠! 이것도 옷걸이를 이렇게 같이 넣어주셨고 이거는 탐스 롱 모지 코트 블랙 색상입니다. 그레이 컬러랑 블랙 컬러가 있었는데 그레이 컬러가 조금 밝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블랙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짠! 어, 잘 보이실까요? 블랙 코트예요. 이런 블랙 코트인데 되게 소재감이 모직인데 모직이긴 한데 약간 벨벳 같은 그런 모직이에요. 근데 두께감이 그렇게 도톰한 편은 아니라서 무게감도 막 엄청 무겁거나 그러진 않고요. 대신 두께감이 조금 얇은 편이긴 한데 안에 누빔 처리가 되어 있고 약간 박시한 핏이다 보니까 안에 좀 도톰하게 여러 겹 입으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추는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단추 이거 두 개를 풀면 여기 안에도 단추가 하나 더 있어요. 안에 누빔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겨울맞이 택배 언박싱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카라가 큰 코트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라가 되게 좀 큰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아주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오만 원 이하 겨울 아우터 네 가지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이 겨울 아우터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